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카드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배틀 파트너즈 새로 나온 팩인데요. promo 카드 팩이 세 장 포함이라고 써있네요. 오늘은 한 박스만 샀는데요. promo 카드가 있네요. 진짜 세 장. 총 다섯 장 랜덤, 랜덤 한 장씩 있는 거. promo 카드는 나중에 하고 어, 네 팩씩 까보겠습니다. 네. 이번엔 어떤 게 나와 있을까 궁금합니다. 음, 그냥 rare들은 이렇게 갈게요. 제가 모르는 포켓몬이기도 하고 별로 포켓몬들은 거의 다 몰라가지고. 근데 마그마는 알죠. 제 어린 시절도. 근데 심볼러나 판짱 이런 거는 처음 보는 포켓몬이긴 한데, 특히 캐릭터 카드는 한 명도 모르겠던데 웅, 웅이는 이제 제 어린 시절에 너무 유명했기 때문에 일 세대 포켓몬이죠. 웅이는. 웅이가 이름으로 뭐더라? 지우는 알고 보니까 사토시인가? 뭐 그러던데. 메탕, 고래왕자, 찌리리공, 질벽의 우루 에이알. 우루 에이알. 예쁜, 예쁜 카드가 나왔네요. 히트. 더블 레어 삐삐 이엑스 찌리리공. 오, 이건 마그마. 아까랑 똑같네. 베우르, 메꾸리, 딱정원, 프리저다. 와, 프리저 좋아했었네. 진짜 멋있게 생겼잖아요. 새가 시원시원하게도 생기고. 레시라무, 에네 레시라무. 이게 그 에이알로 있던데 엄청 엄청 예쁘던데. 이렇게 됐고, 볼케니온 이엑스 더블 레어. 아, 에네 레시라무 나왔으면 에네 레시라무 에이알도 요 카드 팩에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 에이알 레시라무는 좀 희귀하고 좋은 것 같았어요. 나오하, 파랍고. 나왔다. 대박인데? 볼케니온 이엑스. 이거 에스에이알이거든요. 아트, super art rare. 오, 이거 귀한 카드입니다. 당첨이네요. 당첨. 볼케니온 sar, sar. 오, 당첨. 이건 sleeve에 껴놓겠습니다. 와, 멋있다. 이거는 그때 보여드린 sleeve 카드인데 볼케니온 이엑스도 넣어줬습니다. sar super art rare도 상태 좋지 않나요? 뒷면도 샤미드는 살짝 끝부분이 안 좋았는데 이 볼, 어, 밑에도 좋고 상태가 좋습니다. super art rare 볼케니온. 저번에 뽑은 샤미드. 음, 어울린다. 오, 초록색, 파랑색, 빨간색 하니까 어울리네요. 딴 것도 보여드릴까요? 그때 웅의 스카우트 옛날에 나왔었고, 아, 이거 영상으로 아직 안 만든 것 같은데 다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이게 예쁘긴 하죠. 근데 더블 rare예요. 이게 에스에이알이면 진짜 천정부지로 가격이 뛰었는데 이건 너무 예뻐가지고 common이긴 하지만 이상해씨 좋아하거든요. 이상해씨랑 이상해꽃 이런 것들은 안 좋아하는데 super rare랑 에이스라서 넣었어요. 아무튼 샤미드 특일 볼케니온 sar 이렇게 나왔네요. 이제 그럼 딴 것들은 아마 희귀한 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있는 거 확인하. 모래뱀, 아궁이, 나루테, 슈바르고, 빛나두, 파라스, 쉘곤, 고래 많이 나오네. 더블 rare 노고고치, AR art rare 찌리비크. 이것도 좋은 거였던 것 같은데. Art rare 찌리비크. 자말라, 마임맨, 또가스, 베우르, 음, 찌리비크. 어, art rare 뭔가 나왔는데? 고래왕 art rare 나왔고. 우와, 되게 예쁘다. 이건 히트는 아니거든요. 자시안 double rare. 근데 double rare 되게 예쁘지 않아요? 자, 배틀 파트너즈 promo 카드 확장팩. 비매품이에요. 비매품. 다섯 장 포. 세노 짠. 불비달마. 세노 찌리비다. 모야모의 찌리비. 이것도 아마 희귀한 거 아닌가? 되게 예쁘네요. 뭔가 신기하고 좋은 게 많이 나오네. 마지막 까보면 마지막으로 세노 짠. 에리본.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번엔 아마 피규어를 리뷰할까 하네요. 그래서 오늘 여태까지의 포켓몬 카드 수확의 예, 이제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SAR 이상의 꽃. 그리고 여기도 있습니다. 웅의 스카우트 super rare, 샤미드 특일, SAR 볼키에, 볼키안, 모야모의 찌리비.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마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